위생적으로 변신하는 아이템. 곰팡이 세척 악취 모두 해결하는 비법은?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화장실 향기 살리는 변기 세정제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플라워 주사기로 변기에 스탬프 찍듯이 쏙쏙 넣어주면 끝. 아니, 이건 진짜 편리함 그 자체야. 6가지 향이 있어서 기분에 따라 바꿔가며 쓸 수 있고 탈취 효과도 짱임. 화장실 들어갈 때마다 꽃향기가 솔솔 풍겨서 기분 up. 사용 후에도 깨끗하게 유지돼서 엄마한테 칭찬받아야지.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ZOZOFO 주방 발매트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아니, 이 매트 방수도 되고 충격 완화까지 가능하다니. 소재도 규조토라서 그런지 발에 닿는 감촉이 남다름. 디자인도 북유럽 스타일이라 주방 분위기 업그레이드 완료. 싱크대 앞에 깔았는데 물 튀어도 걱정 없고 청소하기도 엄청 쉬움. 이제 설거지할 때 발 시릴 걱정 없어. 완전 개이득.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집에 있는 곰팡이 때문에 고민하던 찰나에 이 초강력 곰팡이 제거제를 발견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바르기만 하면 되는데 곰팡이가 그 자리에서 사라지는 게 너무 신기함. 화장실이나 욕실 타일 바닥 같은 곳에 딱인데 바르고 닦아내면 깨끗해지는 거 실화냐. 곰팡이 방지제 역할도 한다고 하니 두 마리 토끼를 잡는 셈. 깔끔한 집안 유지로 엄마한테 칭찬받아야지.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